포스필라테스 수련 또는 지도 시의 상상지도입니다. 상상지도라고 하는 것은 필라테스 교사, 강사가 수련자, 연습자에게 cueing하는, 지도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연습자는 스스로 수련할 때의 상상법입니다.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배꼽을 요추 쪽으로 당기세요. 자, 숨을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을 요추 쪽으로 당기세요. 배꼽을 요추 쪽으로 당기세요. 목이 어깨에서 멀어집니다. 목이 어깨에서 멀어집니다. 또는 귀와 어깨가 멀어집니다. 귀와 어깨가 멀어집니다. 백회, 백회라는 머리 한가운데를 말합니다. 머리 한가운데에 줄이 매달려 하늘에서 내 몸을 끌어당깁니다. 머리 한가운데에 줄이 매달려 하늘에서 내 몸을 끌어당깁니다. 머리 한가운데에 줄이 매달려 하늘에서 내 몸을 끌어당깁니다. 머리는 위로 앞으로 끌어올려집니다. 머리에 대한 올바른 정렬을 하기 위한 cueing입니다. 머리는 위로 앞으로 끌어올려집니다. 시선을 평행하게 봅니다. 시선을 평행하게 봅니다. 시선은 흉추에서부터 본다고 상상하세요. 시선은 흉추에서부터 본다고 상상하세요. 멀리 넓게 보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목을 이완시킵니다. 목을 이완시킵니다. 이마를 이완시킵니다. 이마를 이완시킵니다. 얼굴을 편안하게 만듭니다. 목을 척추의 연장선에 바르게 유지합니다. 목을 척추의 연장선에 바르게 유지합니다. 눈을 편안하게 멀리 바라봅니다. 눈을 편안하게 멀리 바라봅니다. 이빨 사이에 솜으로 만든 공을 가볍게 물고 있다고 상상하세요. 이빨 사이에 솜으로 만든 공을 가볍게 물고 있다고 상상하세요. 양어깨가 서로 멀어집니다. 양어깨가 서로 멀어집니다. 척추가 중립에 있습니다. 중립 척추를 유지합니다. 등이 둥그렇게 됩니다. 이것은 이제 round back C커브를 할 때입니다. 척추가 옆에서 보았을 때 C자형의 커브를 만드세요. 흉추를 중립해 둡니다. 요추를 중립해 둡니다. 척추의 좌우를 대칭되게 사용합니다. 복횡근을 부드럽게 수축합니다. 골반기저근을 부드럽게 수축합니다. 좌우의 좌골이 서로 가까워집니다. 좌우의 좌골이 서로 가까워지는 것이 골반기저근을 수축하는 것입니다. 두 개의 좌골에 50대 50의 무게의 배분으로 앉습니다. 두 개의 좌골에 50대 50의 무게의 배분으로 앉습니다. 관절을 누르지 말고 관절의 공간을 확보하세요. 신체를 어느 부위도 구기지 말고 편안하게 늘리세요. 키가 커집니다. Elongation 신장합니다. 발바닥의 뒤꿈치 중앙, 엄지 아래, 새끼 아래의 새끼발가락 아래의 삼각형에 서세요. 양 발바닥에 동일한 무게로 서세요. 햄스트링과 대둔근을 수축해서 서세요.
대퇴사두근으로 무릎을 누르지 마세요. 척추가 길어지면서 앞으로 구부러집니다. 옆으로 구부러집니다. 회전합니다. 척추 하나하나를 분절하세요. 척추 하나하나를 분절하세요. 골반을 중립해 줍니다. 골반을 중립해 줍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inhale, exhale, inhale, exhale. 배꼽 위에 물잔이 올려져 있다고 상상하고 떨어뜨리지 마세요. 옆으로 누웠을 때 복숭아뼈, 무릎 역중심, 대전자가 일직선에 오도록 하세요. 대전자는 허벅지 옆에 튀어나온 뼈를 말합니다. ASIS 무릎 중앙 두 번째 발가락을 일직선에 두고 그것을 유지하면서 움직이세요. AIS 또는 고관절 무릎 중앙 두 번째 발가락을 일직선에 두고 그것을 유지하면서 움직이세요. 배 안에 지름 3cm의 공이 있다고 생각하고 그것을 축으로 움직이세요. 내쉴 때는 깊이 길게 내쉬세요. 마실 때 어깨가 올라가지 마세요. 마실 때 배가 나오고 요추는 움직이지 마세요. 몸 안을 관통하는 중심축이 지구의 중심에서 하늘의 중심까지 뻗어 있습니다. 몸 안을 관통하는 중심축이 지구의 중심에서 하늘의 중심까지 뻗어 있습니다. 신체의 긴장을 파악하세요. 신체의 긴장을 파악하세요. 긴장된 부위가 녹아내린다고 상상하세요. 긴장된 부위가 녹아내린다고 상상하세요. 신체 전체의 힘을 사용하세요. 필라테스 강사가 회원을 지도할 때 있어서 또는 회원 스스로가 이러한 상상을 하면서 강사는 cueing을 하면서 필라테스 동작을 지도하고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은 이 컨텐츠를 더욱 좋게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